네, 오늘도 이렇게 든든한 우리 전문가 군단과 함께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화제의 뷰티템을 아주 낱낱이 파헤. 선생님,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게 있다고요?
네, 현재 상태에 대해서 먼저 체크를 하고 제품을 썼을 때 좀 더 정확한 우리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희 설마 화장 지우고 오라고 하는 거 아니죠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화장 위에서 그대로 측정을 할 거고요.
어, 어떤 측정을 하는 겁니까?
피부 수분 상태를 측정합니다.
어, 선생님 왕진하시는 거예요?
네. 자, 제 옆에 있는 민 기자님 먼저 측정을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다 그랬는데
네.
기자들 가장 바쁜, 스트레스 가장 많이 받는.
어, 어, 숨을 깊게 들이마셨어요.
지금 스튜디오가 굉장히 건조하긴 하거든요. 자, 지금 현재 상태는 십 점 만점에 사 점 정도.
십 점 만점에 사 점!
그렇게 노래 부르실 때가 아니에요. 네.
네, 제, 저, 전가요?
네.
뭐 우리는 아직 안 했으니까.
네, 네.
네. 떨고 있나요, 지금?
<laughs> 약간, 네.
어, 예, 아, 왜 그래?
자,
십 점 만점에 몇 점일지.
아,
한숨, 깊은 한숨.
살 수 있나요? 몇인가요?
십 점 만점에 삼 점 나와요.
그, 만점에 삼 점.
<laughs> 십 점 만점에 삼 점.
어, 내가 하니까 왜 기분이 왜 이렇게 더럽지? <laughs>
그냥 안 하면 안 될까요?
안 됩니다.
저는 그냥 진행만 하고 싶은데.
안 됩니다. 자.
또 진동이 이렇게 오더라고요. 기분이 나빠요. <laughs> 어!
아, 이걸 밝혀도 될지 모르겠지만,
네네네.
하지 말아주세요.
네, 지금 일 점이 나왔거든요. 일 점이 나왔거든요.
뭐 개그우먼이나 아나운서나 다 똑같습니다.
아니야. 아니야.
예.
정말 아니, 선생님 이거 아닌 것 같아요.
네, 다시 한번 재볼까요?
여러분, 이건 기정사실이고요.
다시 여기, 여기, 여기 재보세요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
반대편 한번 재볼게요.
어. 여기.
예, 반대편.
그쵸? 수분크림 오른쪽을 먼저 바르니까 <laughs> 이쪽이 더 촉촉할 수 있어요.
역시 동일하네요. 일 점이 나왔고요.
십 점 만점에 일 점.
빵점이라고 해주세요, 선생님. 오류 났다고.
뭐 안 맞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. 안 맞는 데는
오.
그래요?
다 이유가 있고, 사실 K 브랜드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되게 천연이고 뭔가 되게 의학적인 어떤 그런 이미지가 강하잖아요.
네네.
뭐 아보카도 오일이나 뭐 글리세린이나 되게 좋은 성분들도 많지만 반면에 흡수를 좋게 하기 위해서 뭐 계면활성제나 그리고 이제 보존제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요. 하다 보니까 그것들이 안 맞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.
네, 여튼 이렇게 금방 날아가는 듯한 느낌?
음.
그러면 마지막. 어, 그 마지막에 놓고 두 가지 제품을 봤을 때 지속력.
응.
그 이 S 브랜드 이 제품이 가장 지속력은 좋았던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
어. 예.